뭔가 식단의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네요.
맞아요. 식습관이 되게 중요하죠. 그 제일 많이 먹는 게 버섯인 것 같아요. 두뇌 건강에 좋으니까. 와우, 잘 볶아졌는데 냄새 좋다. 맛있겠죠? <laughs> 음,
선생님 혹시 버섯이 좀 질긴가요?
음, 질기지 않아요. <laughs> 씹는 작용을 저작 활동이라는데요. 딱딱 부딪히는 동안에 뇌도 같이 이렇게 움직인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아이들하고 밥 먹을 때도 천천히 많이 씹어야지 오래라고 얘기해요. 이게 제가 너무 어렸을 때 인지장애가 왔을 때 뇌 자극 운동을 하면서 요거 같이 먹었더니만 기억력과 인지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지금 꾸준하게 먹고 있습니다.
새로운 인생을 사는 모습을 보니까 야, 절로 진짜 제가 더 흐뭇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
그쵸?
예. 유독 그 제 시선을 딱 잡은 게 하나 있었어요.
음, 저도 눈치챘습니다.
네.
바로 흰 목이버섯 효소 분해 추출물.
<laughs> 네.
오늘 미라클 푸드에서 이것의 정체를 알아봐야겠습니다.
네, 완전히 오늘 또 한번 그 비밀을 풀어줄 세 명의 전문의를 모셨습니다.
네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, 선생님.
아유, 반갑습니다. 야, 환한 미소와 함께. 네.
선생님, 제가 개인적으로 흰목이버섯 정말 좋아하거든요. 두뇌 건강하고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.
네, 사실 흰 목이버섯은 동의보감에도 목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데요. 오장을 이롭게 하고 장가위에 막힌 독기를 풀어주며 기를 보강해서 몸을 가볍게 한다고 기록되었습니다. 최근엔 노화로 저하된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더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야, 아까 그 영상에서 장하록 씨가 뇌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이 흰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을 선택한 이유 빨리 알아봐야겠네요.
흰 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에 숨겨진 첫 번째 비밀은
비밀은?
체내 흡수율 증가입니다.
오.
체내 흡수율이요?
사실 뭐 아무리 뭐 좋다고 하는 거 많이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은 말짱 꽝인 거잖아요.
맞습니다. 흰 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은 흰 목이버섯을 건조해서 순수하게 물과 효소만 사용해 친환경 추출공법으로 발효시킨 효소인데요. 유효 성분이 저분자 형태로 바뀌어 체내 흡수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실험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흰 목이버섯 원물 분말과 흰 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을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.
네.
이를 우리의 몸이라 가정한 비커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먼저 흰 목이버섯 원물 분말인데요.
네.
전혀 녹지 않고 오히려 뭉치는 모습을 볼 수 있죠.
네.
예.
그러네요.
반면 흰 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을 넣어보면 어떨까요?
오, 그러네요.
네네. 어.
어, 진짜 그대로 흡수가 되네.
섬유질은 가라앉고 유효 성분만 그대로 흡수되는 게 보이시죠? 흰 목이버섯은 원물 자체를 보호하는 아교질 성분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. 반면 흰 목이버섯 효소분해 추출물은 이렇게 효소분해를 통해 고농축된 유효 성분을 추출해냈거든요.
네.
흡수가 어려운 흰 목이버섯의 유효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가 있고, 특히 중장년층도 편하게 흡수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아.
아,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확 느껴지죠?
그러네요.
흡수가 너무 잘 되네요.